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해볼 건요, 우리 시청자분 해방무기 대리큐브를 맡겨주셨습니다. 해방을 했을 때 파괴력이 가장 이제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나이트로드로 해방을 하시기 때문에 오늘 대리큐브는 성공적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각을 위해 이날만 기다렸습니다. 야, 너무 오래 기다리셨네. 1일에 해방을 하셨는데 이걸 참았다는 거는 진짜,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이 컨텐츠를 이렇게 또 맡겨주려고. 퓨 요로롱. 오, 힘이 완전히 깨어나 쟤네 무기가 더 강력해졌다네. 페비님, 아, 본조님 축하드립니다. 본조님 축하드립니다. 방금 장비차 보니까 영원 고만이 꽤 많습니다. 초업작부터 한번 살짝 맛만 봐도 되겠습니까? 네. 자, 일단 본조님이 지금 오늘만은 여러분 원기 형님 모자를 쓰는 거를 양해를 해달라고 하네요. 이게 오늘 해방무기 대리큐브라 가장 사람들이 간절할 때 신을 찾듯이 메이플이 유일신을 찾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인기도도 뭐야? 아니, 인기도도 맞춰놓으신 건가 설마? <laughs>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자, 일단은 1초 보공 데미지 올스텝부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아대는, 네, 아대는 초업이 되게 낮게 붙어요. 그 공격력이 106이죠. 106. 오케이, 106 확인. 2초 보공만 나와도 일단은 한번 사용을 하실지 요걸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네요. 2초 보공 뜨면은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오케이. 어? 야, 바로 나, 야, 2초 보공 다 바로 나왔는데 형님? 아니 뭐 영원불 아니 별로 안 썼는데 바로 나왔어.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야, 옵션 일단 추업은 여러분 무난하게 한번 뽑았고요. 이제부터는 옵션 야무지게 뽑아봐야죠. 윗자 밑자 뭐부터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본조님 추천 한번 받아보고요. 전적으로 명훈이 마음 가신 대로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꼭 진짜 잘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그래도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갈 때 한 20만원은 태우거든요. 20만원이면 100개입니다. 100개 안에 가면은 그래도 스무스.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왜 안 아니, 야, 이거 물렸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족됐네. 잠깐만. 그냥 빼고 돌려보자. 레전더리. 와, 빼고 돌리는 게 맞았습니다, 여러분. 레전더리 좋아요. 이 정도면은 평균치보다 약간 빠르게 갔다. 자, 레드 큐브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심지어 블랙 큐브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보보공, 어우, 40, 35 얻고, 야, 이런 거 좀 잘 떠야지. 어! 아, 제발. 아, 이거 아니야. 진짜로 이거. 아, 저거 바로 떴네. 아, 이. 어? 마려가 뒤질래? 아, 에디 한번 먹여줄까, 애가? 아, 얘 좀 배고픈 것 같은데, 아대가? 와, 에디는 진짜 542. 이거 진짜 개빨리 등업해서 AD0 30 바라볼 수도 있거든, 이 정도면? 자, 마력이 가자. 아, 자, 이거 여기를 왜 왔냐? 마력이 가득 찬 숲이라 써있는데, 힘직업군으로 큐브 돌리면은 INT 나오고, INT 직업군으로 이제 큐브 돌리면은 막 이제 힘 나오고, 요런 것처럼 서로 이제 반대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 자, 유니크 바로 등업해줬고, 마르기 가득 찬 숲에서 이 명훈 이거 못 막습니다. 괜찮아. 아직 여러분 평균값까지는 안 갔어요. 본조님 깡소주라고. 아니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깡소주 깔 돈으로 에디큐브 사야 된다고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왜 안 가? 물자부터 가자. 보보공 확률이 0.27969283이야. <laughs> 0.2? 근데 0.2면은 잘 뜨는데? 나쁘지 않은 확률이네. 잠깐만, 내가 무슨 말을 했지 방금? 이 대가리가 깨졌네. 근데 이 와중에 채팅에서도 다 지금 동조돼가지고 할만한데 이러고 있어. <laughs> 야, 아야, 이거 만약에 40, 40 나오면 쓰셔야 되는 보조니. 아니, 아, 야, 남은 게 술살 뭐야? 아니, 이거 뭐지? <laughs> 그냥 돌돌이 가자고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돌, 아, 정말 큐브는 할 게 안 됩니다. 예, 뭐, AD0 30 이런 거 돌려면 진짜 몇백 그냥 몇백 몇천 깨지니까. 한 번만 보여줘. 자, 와, 이런 게 진짜, 이런 게 00으로 나왔으면 얼마나 좋냐, 이 이탈이나. 아니, 덱스, 아니, 와, 이거 씨발. 아니, 이거 모자 써서 그런 거 아닌가요? 잠깐만, 모자 그냥 빼봐. 모자 그냥 뺄게요. 예, 은호 끼고, 은호. 원경이 바로 실시간 모니터링 중이어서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이 빼니까 바로 레전더리 올라가면 개꿀잼. 힘을 내, 에디야. 그렇지! 원기 모자 빼니까 바로 레전더리 등급업. 이건 바로 원기 모자 때문이었다는 사실. 끼지 마세요, 여러분. 캐시 샵에 박아놓으세요. 에? 이걸 씨 지금 빼자마자 이거 바로 탈출했어, 이거. 자, 이제 AD0 30 갑니다. 이 정도 큐브면 한번 나올만 하거든? 두 줄 한 두 번 볼만해. 두 번.
안녕하세요.
띠바! 와, 이게 이탈이 보이네, 근데. 와, 씨. 아이고. 아, 이게 사실 해방이 아니라 종속이 아닌가, 어? 교환 불가 무기를 인질로 삼고 하고, 이 족쇄지, 이거 뭐? 200만원이 녹고 있습니다. 200만원이. 안 돼! 아, 일단 기다려봐. 아, 이 에디가 없어서. 일단 붙잡보자. 나오나요? 여기서 보여주나요? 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30, 30 이딴 거 나오면 진짜 이건 블랙 큐브가 아니에요. 쓰레기 큐브입니다. 바로 갑니다. 3, 2, 1, 제발! 아, 이거 진짜 아쉽네. 아, 정우 일단 good, 정우 일단 good. 아, 초연님 고맙습니다. 시민님 감사합니다. 아, 왜 그러세요? 와! 야! 존나 큰 거 같다, 이거. 야, 진짜 이탈로 43 쓰면 이거 말 안 되는. 12, 40, 40? 나로 최강, 나로 윗잠 최강 무기? 갑니다. 제발.
아, 이게 무슨 30, 30도 진짜. 이게 오버잖아. 일단 아래로 갑시다. 예, 아래로 갑시다. 이제 본주님이 200억 매소로 에디큐브를 한번 다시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세토. 뭐야? 나잖아? 좋아 좋아, 위치 좋고. 자, 이제 에디에서 사실 이제 21%만 해도 진짜 그냥 엄청나게 좀 좋은 옵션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사실 21% 뜨기 전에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죠. 000을 원한 일단 10세트 한번 갈기고 있는데, 아 21% 아니 이렇게 빡셌었나? 아이고 마력 21%가 나왔네요. 아이고 추가 구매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10개 안에 나와. 10개 안에 에디공 갑니다. 30%. 쫙 됐다. 아 이거 에디가 그래도 21%는 21%를 띄워야 될 것 같아서. 자, 목표는 에디공 두 줄이고요. 자, 제발 여기서 마치자. 아이고 떴다. 이거지. 야, 10렙당 럭도 달다. 어? 자, 최종 옵션 하기 전에 소울 오늘 위데미 두 개 준비해 주셨거든요. 위데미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물로 일단은 위대한 아카이럼 보공 4퍼. 지금이야 위데미. 깍! 데미안 지른 척 하면서 위식을 지르고 크리 확률 지금이다! 03퍼! 안돼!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 씨. 가성민 역시 위대한 벨롬 아니겠어요 여러분? 위대한 벨롬 가버리기. 그렇지. 아 위대한 벨롬 가자. 이게 좋은 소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야, 오늘 무기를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와, 해방을 함으로써 또 어마무시하게 강해지셨습니다. 야, 본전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아, 본전이 한 요정도 스펙 나올 때 해방하면은 데미지 얼마나 나오나 궁금한데 허수아비 1극딜 한 번만 쳐봐도 되겠습니까? 자, 안개수 수련장 가보자. 자, 매용 쓰면 52,420 나이트로드고요. 자, 들어가자이. 오, 이게 해방나로지. 야, 서버리 때문에 레투다 지금 4초 더 유지됐고요. 5초, 6초, 7초, 8초. 야, 서버에 개질렀다. 얘 뭐야 이거. 야, 스프 끝날 때까지 한번 쭉 쳐보겠습니다.
해방무적도 한번 써주고. 자, 해방무적 이제 끝날 때 같이 터트려주면 데미지 더 개이득인데 까비. 와, 야, 그리고 대빵 보스라 이 다 박이니까 지린다. 역시 극딜이다로 해방을 하면 또 끝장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바.